안녕하세요, 리샹입니다. 오늘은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을 색다른 표현으로 바꿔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 일상적이고도 쉬운 표현이라서 아주 접하기 쉽게 설명할 거니까요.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면서 첫 번째 표현부터 만나볼게요. 첫 번째 표현은 진짜야, 진짜라니까 이렇게 상대방한테 확신을 더해주는 이런 표현인데요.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은 是真的,真的 이 말 대신에 좀 더 색다르게 표현하자면 你别不信,你别不信,不信 믿지 않는다. 别不信 믿어라. 진짜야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 모기약 대박이야. 진짜야. 일 분이면 모기가 사라져. 这个蚊香可好用了，你别不信，一分钟让蚊子消失。这个蚊香可好用了，你别不信，一分钟让蚊子消失。 내가 말하면 믿어라. 이거 진짜야. 我说出来你别不信，这是真的。我说出来你别不信，这是真的。 기억하셨죠?
我就知道你这反应，你别不信。我就知道你这反应，你别不信。
두 번째 표현은 조심해, 조심해라 라는 표현인데요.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은 小心点儿. 오늘 배울 색다른 표현은 当心,当心,当心点儿啊,当心点儿啊. 이런 사람 만나면 정말 조심해야 돼. 你遇到这种人一定要当心。你遇到这种人一定要当心。 중요한 자리에서는 정말 말을 할 때 조심해야 돼. 在重要的场合说话一定要当心。在重要的场合说话一定要当心。 조심해. 你当心点儿，你可要当心啊。
那你可要当心点，那你可要当心点。
세 번째 표현은 별로야 라는 표현인데요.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은 一般般. 오늘 배울 색다른 표현은 不怎么样,不怎么样. 우리가 어떠냐고 물을 때 怎么样이라고 묻잖아요. 不怎么样, 어떻지가 않아. 별로야. 不怎么样. 저 요리 솜씨 정말 별로예요. 我这厨艺真不怎么样。我这厨艺真不怎么样。저 사람 정말 별로예요. 他那个人真不怎么样。他那个人真不怎么样。
怎么样？不怎么样。
네 번째 표현은 나 대신 돈 좀 내줘 라는 표현인데요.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은 替我付钱,替我付钱. 오늘 배울 색다른 표현은 你先帮我垫一下钱,你先帮我垫点钱.
垫钱 이 단어를 씁니다. 垫钱 이 단어는 상대방한테 돈을 보태주는 거 또는 먼저 돈을 내주고 나중에 다시 어, 돈을 돌려받는 이런 느낌으로 어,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그러니까 借钱 돈을 빌려주는 그런 느낌도 있고 아니면 내가 그냥 보태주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. 무엇을 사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조금 돈이 모자라요. 그래서 부모님이 저한테 돈을 조금 보태줬다 이럴 때 我爸给我垫了点钱。我爸给我垫了点钱。我先给你垫点钱，等你有钱了再给我吧。
唉，那个病人的钱还是我先垫上吧。唉，那个病人的钱还是我先垫上吧。
垫이라는 이 단어는 이게 뭔가 밑에다 받쳐놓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씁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테이블이 흔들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종이 같은 거를 밑에다가 받쳐놓잖아요. 이럴 때 垫点东西吧，垫点东西吧. 마지막 표현은 미쳤어? 돌았어? 라는 표현인데요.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은 你疯了吗?你疯了吧? 오늘 배울 색다른 표현은요. 你脑子进水了.你脑子进水了. 직역하면 머리에 물 들어갔어 인데요. 머리에 물 들어가면 죽잖아요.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정신이 아니다, 미쳤다, 돌았다 이럴 때 비유적으로 많이 씁니다. 你脑子进水了吗?你脑子进水了吧? 상대방이 뭔가 어이없는 일을 했었을 때 你脑子进水了.你脑子进水了吗?
聪明脑子进水了呀！聪明脑子进水了呀！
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재밌었나요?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大家辛苦了，拜拜。